안녕하십니까. 예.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저한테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자료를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왜곡을 확인하는 용도인데 이거는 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말씀드리 많은데, 사실 제가 처음 이 고감도 왜곡 검사기라는 걸 뭐 세계 최초로 만들긴 했습니다. 원래 있던 걸 제가 개량을 한 건데, 그때부터 제가 안경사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있었어요. 뭐였냐 그러면, 왜곡 검사기는 왜곡 검사 용도도 있지만 판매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제가 교육을 했었습니다. 근데 재미난 게요, 많은 분들한테 왜곡이라는 부분 가지고 설왕설래 말들 많고 막 이렇게 됐는데, 정작 제가 제일 중요시 여겼던 그 판매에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전혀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신기하죠? <laughs> 그래서 이번에 그냥 여러분들한테 프리하게 그냥 풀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안경 렌즈 등급이 있다는 걸 소비자한테 보여주는 용도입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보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는 가격 할인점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뭐가 중요할까요? 저렴한 가격을 보고 온 사람들도 잘 처리해야 되겠지만 사실은 어때요? 그 사람들을 고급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그 사람들이 고급을 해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일반 매장이라면 어떨까요? 일반적인 안경원인데 옆에서 가격을 막 싸게 팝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소비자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예를 들어서 옆집에서는 두 번 압축, 예? 뭐 10,000원에 파는데 여기는 왜 이래 비싸? 라고 했을 때 대응할 방법이 없었죠. 저는 벌써 11년 이전부터 제가 이걸 가지고 이렇게 설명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 그러면 압축이라는 용어 자체를 저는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두 번 압축도 등급이 여러 가지가 있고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역시 그 등급에 따라서 퀄리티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그 차이가 바로 이겁니다 라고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안경원에서 이런 방식으로 판매했을 때요, 소비자들은 옆집에서 얼마에 파는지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그리고 본인이 어떤 거를 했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게 되죠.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도 중요하겠지만 실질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발생을 해야 되죠. 그래야 안경원이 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의 급여가, 그 다음에 뭐 보너스가 제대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세팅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알려드릴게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식은요, 굴절률은 한 가지만 합니다. 이를테면 1.60, 속된 말로 두 번 압축이라 그러는 거, 그거 하나만 준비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회사별로, 그 다음에 제품별로 다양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보여드리는데요. 자, 멘트는 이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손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자, 똑같은 안경 렌즈, 똑같은 도수입니다. 근데 맨눈으로 보면 전혀 차이가 없어요. 전문가인 사람들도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기계에 넣어서 보면요, 간섭무늬라는 게 나타나죠. 이 간섭무늬는요, 도수가 낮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마이너스 6디옵터 한 가지나 마이너스 600에 200 정도, 그 둘 중 하나만 선택해서 이렇게 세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야 객관적으로 구분할 수 있고 소비자한테 보여줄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간섭무늬, 요 동그랗게 나타나는 부분 있죠. 어떤 회사는 이 동그라미가 전혀 안 나타나고 깔끔하게 십자로만 나타나는 회사도 있어요. 근데 제가 어느 회사의 무슨 제품이라고는 절대 말씀 안 드릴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이 찾아주십시오. 자, 보시면은요, 똑같은 도수고 똑같은 소재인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모양이 다 다르게 나타나죠. 그리고 광학적 안정성이라는 건요, 이걸 이렇게 돌려보면 얘는 어때요? 막 찌그러지죠? 요거 한번 볼게요. 모양이 막 찌그러지죠? 근데 이걸 한번 볼까요? 어때요? 완전히 균일하게 지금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안경렌즈 검수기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지만 실제로 보면요, 표면 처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흔히 부가가치, 즉 판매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설명했던 것들이 압축이 더 되면 좋은 거다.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똑같은 도수지만 사실 두께가 달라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그러면, 이제 압축이라든가 그 다음에 청광 차단, 자외선 차단, 근적외선 차단, 이런 단순한 구조에서 벗어나셔가지고요, 설계라는 부분을 보여주세요. 안경 렌즈의 설계가 그 제품의 가치를 좌우하고 가격을 좌우합니다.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딱 보여주면요, 소비자들은 선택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 압축도 이렇게 등급이 다양하고 가격이 다양합니다. 소비자는 어떤 제품을, 고객님은 어떤 제품을 원하십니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여유가 있으시고 내 눈이 소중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딱 보고 아, 이게 좋은 제품이라면 이걸 하겠습니다 라고 구매를 하시죠. 제가 스터디를 하고 강의를 할 때 우리 안경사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 그러면, 안경은요, 안경사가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소비자가 구매를 하는 거죠. 대신에 소비자가 올바른 어떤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안경사들이 객관적 근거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실제로요, 이 방식을 가지고 굉장히 높은 수익을 올린 안경원들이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명확합니다. 소비자들은요, 눈앞에 보이는 증거물. 자, 보십시오. 똑같은 굴절률이지만 명확하게 다르죠. 이제 소비자들한테 제품의 퀄리티, 설계 방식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가격 경쟁에서 벗어나서 편안한 판매도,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현명한 구매도 가능해지겠죠. 지금은 설계요. 다음번 동영상은 제가 판매에서 다른 방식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